자, 14번 이야기 봅니다. 오른쪽과 같은 6개의 점 중에서 2개의 점을 이어 그을 수 있는 직선의 개수와 반직선의 개수의 차를 찾아라 그랬죠. 자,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자, 점이 두 개가 있어요. 점이 두 개가 있으면 이 두 점을 잇는 직선은 이렇게 하나를 만들 수가 있죠. 그죠? 하나를 만들 수가 있고 직선의 개수는 하나. 자, 근데 반직선이라고 하는 것은 한쪽 점에서 출발해서 다른 쪽 점을 통과하는 직선을 우리가 반직선이라고 이야기를 하죠. 그죠? 자, 그래서 이렇게 점이 두 개 있을 때 반직선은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가는 반직선 하나와 그 다음에 이쪽 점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가는 반직선 하나, 모두 몇 개가 되냐면 두 개가 되죠. 두 개. 직선은 하나가 두 점이 있을 때 직선은 하나가 만들어지고 반직선은 두 개가 만들어지죠. 자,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직선의 개수와 그 다음에 반직선의 개수의 차를 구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으니까, 그러면 우리는 이제 사실 반직선의 개수가 직선의 개수의 두 배다라고 하는 거 알고 있으니까 뭐만 찾으면 되겠어요? 직선의 개수만 찾으면 되는 거죠. 그죠? 자, 그래서 직선의 개수만 찾아봅시다. 찾을 때 어떻게 찾을 거냐면 자, 여기 있는 이 점부터 우리가 시작해서 직선을 찾아봅시다. 그러면 다른 점들에 각각 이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직선을 만들어야 되니까 모두 몇 개를 만들 수 있냐면 이 점에서 시작했을 때 5개를 만들 수가 있어요. 그죠? 자, 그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, 자, 두 번째 이 점으로 시작을 해봅시다. 이 점에서 시작하는 직선 이미 하나가 만들어져 있죠. 이 점하고는 연결돼 있으니까 이 점을 제외한 나머지 점하고만 우리가 직선을 만들어내면 되죠. 그래서 몇 개를 만들 수 있냐면 이렇게 해서 4개를 만들 수 있죠. 4개. 자, 그러면 다시 자, 이번에 이쪽 점 가지고 해봅시다. 이쪽 점은 자, 이미 만들어진 이 두 점 있죠. 두 점. 이미 사용한 두 점과는 이미 직선이 만들어져 있죠. 그죠? 그러면 마찬가지로 나머지 점들에 대해서만 우리가 직선을 이렇게 만들어내면 되겠죠. 몇 개가 만들어져요? 세 개가 만들어지죠. 그죠? 자, 같은 방법으로 그러면은 이쪽 점에서는 어떻게 했어요? 이쪽 점에서는 사용하지 않은 두 점을 가지고 만들어야 되니까 두 개. 그 다음에 이쪽 점에서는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쪽 점에서는 한 개. 얘만 이렇게 연결하면 되죠. 자, 그러면 마지막 점은 어때요? 마지막 점의 경우에 이미 다 만들어져 있죠. 그죠? 자, 따라서 0개. 자, 그래서 우리가 찾는 직선의 개수는 모두 몇 개가 되냐면 5부터 1까지 더하면 되니까 모두 15개가 돼요. 그래서 직선의 개수가 15개가 되고 그 다음에 반직선의 개수는 몇 개가 되겠어요? 이 30개가 되죠. 따라서 그 차도 마찬가지로 직선의 개수와 같은 15개다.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.